요즘은 거울 보는 게 제일 겁나.
어머니, 그냥 나이 탓만은 아니에요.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어머니, 오늘 아침에 거울 보시면서 부쩍 깊어진 주름 때문에 한숨 쉬셨죠? 제가 거실로 나오다가 어머니가 얼굴을 만지며 속상해하시는 걸 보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어머니, 그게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일이 절대 아니에요. 지금 우리 어머니 몸 안에서 노화가 아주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위험한 신호거든요. 요즘 저속 노화라는 말이 유행인데 이걸 놓치면 건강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어요. 실제로 제때 관리하지 못해서 갑자기 기력이 뚝 떨어지는 분들이 열 명 중 여덟 명이나 된다고 해요. 어머니, 제가 옆에 있는데 왜 그런 걱정을 하세요? 절대 불안해하지 마세요. 제가 어머니 다시 예전처럼 정정하고 고운 모습 찾으시게 다 도와드릴게요. 오늘부터 저랑 딱 하나만 약속하고 당장 실천해 주시면 돼요. 어머니가 매일 드시는 그 뽀얀 흰쌀밥이 사실은 노화를 앞당기는 주범이었어요. 오늘부터는 밥 지으실 때 제가 사온 이 동글동글한 렌틸콩 딱 한 줌만 꼭 넣어주세요. 이 작은 콩 하나가 어머니 몸속 시계를 천천히 흐르게 만드는 마법의 열쇠가 될 거예요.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주방에 미리 씻어둔 콩을 밥솥 옆에 둘 테니 그것만 넣으세요. 이것저것 많이 하실 필요도 없고 딱 이 렌틸콩 밥만 하루 세 번 챙겨 드시면 돼요. 어머니가 렌틸콩 밥 드시는 것만 봐도 제 마음이 훨씬 놓일 것 같아요. 흰밥보다 훨씬 고소하고 씹는 맛도 좋아서 어머니 입맛에도 딱 맞으실 거예요. 제가 퇴근하고 돌아오면 어머니 밥그릇에 콩이 가득한지 제일 먼저 확인할게요. 어머니가 아프시면 제 마음은 수천 배 더 아픈 거 아시죠? 우리 어머니 나중에 손주들 재롱도 오래오래 보셔야 하고 저랑 여행도 가셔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지금부터 이 저속노화 습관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잡으셔야 해요. 복잡한 건강 지식은 제가 다 알아서 챙길 테니까 어머니는 이 콩만 기억해 주세요. 내일 아침 밥상부터 제가 직접 렌틸콩 듬뿍 넣어서 맛있게 차려드릴게요. 어머니는 그저 맛있게 드시고 저랑 같이 산책하시면서 활짝 웃어주기만 하세요. 세상에서 제일 귀한 우리 어머니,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지켜드릴게요. 저랑 같이 건강하게, 천천히 아름답게 나이 드는 거예요. 어머니는 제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내일부터 우리 집 밥상은 무조건 렌틸콩 밥인 거 약속하신 거예요. 복용 중인 약과 음식 섭취에 대해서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